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사인 일 도 얼마죠? 네, 모르죠. 사인 이 도는 얼마예요? 어, 사인 이 도도 모르죠. 네, 쌤도 몰라요. 네, 사인 삼 도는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근데 얘들을 다 더하여라 이러고 있습니다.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더하래. 뭐 어떻게 풀란 얘기야. 예, 각각을 구해서 풀란 얘기는 절대로 아니겠죠. 자, 그렇다라면 자, 여기 가다 보면은 음, 사인 백팔십 도도 나올 거고요. 사인 백팔십일 도도 나올 거고요. 사인 백팔십이 도도 나올 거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자, 여기에 있는 사인 백팔십일 도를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사인 백팔십일 도는 백팔십 도, 그러니까 파이 플러스 일 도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어? 안 분수네? 그럼 안 바꿔. 그리고 일 도네? 이렇게 써. 근데 얘가 백팔십 도에서 앞으로 조금 더 간 거니까 어쨌든 삼, 사, 오면의 각이다. 따라서 삼, 사, 오면에서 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다가 되면서 사인 일 도랑 마이너스 사인 일 도랑 소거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똑같은 방법으로 사인 백팔십이 도 역시 사인 백팔십 도 더하기 이 도. 근데 백팔십 도는 파이니까 그러면 안 분수네? 안 바꿔. 이 도네? 그냥 갖고 내려와. 백팔십 도에서 조금 더 앞으로 간 거니까 삼, 사, 오면 삼, 사, 오면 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또 소거되네. 그럼 백팔십삼 도랑 삼 도랑 또 이렇게 소거되겠죠? 요런 식으로 이제 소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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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거 하다 보면은, 예, 다 날아가면서, 예, 백팔십 도랑 삼백육십 도 이렇게 남게 될 건데, 사인 백팔십 도 얼마냐면, 음, 얼마지? 영인가? 그 다음 얘 얼마지? 얘도 영이죠. 따라서 다 소거되고 얘들 남아있는 것들도 다 영이 되면서 다 사라지면서 결국은 영이 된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